와,
아,
우와, 지렸다.
잘한다. 진짜 잘한다.
아이고, 스타일님 감사합니다.
이거 보나 아래 느려 보인다.
두 팀이다, 두 팀.
그럼 나 올라가.
두 팀 되고요. 나 드라고야.
살려줄게.
하나 도망가.
살려줄게. 살려줄게. 우리 타디에 말이야.
핑 하나 기절이야.
기다려.
하나 더 있어, 이번에. 응. 총 상태가 안 좋다. 저게 내가 19 하나 주고 19 하나 기절 상태?
하나 뒤에 있고.
살리면서 해볼까?
우리 살려왔어.
그러면서 해봐.
나랑 골번이 드라고랑 MK야.
나 5탄 9발 끝.
우리 눕혔던 게
이거 뒤에 올라올 수도 있다.
19방. 응. 아무것도 못하겠다.
그럼 빨리 판단해서 돌아서 그냥 해야겠다. 이거 왼쪽
담벼락.
팔각정 앞쪽 사운드.
나온 거 확인했어.
응.
3번 쪽 사운드.
2번도 하나.
뛰어 나온다.
왼쪽.
왼쪽 나온다, 오빠.
핑 셋. 아, 나 능선이야.
어.
올라가 짜줄게.
시간 거 볼게. 어. 와.
하나, 둘, 셋.
둘 다 더 있어.
나 탄 없어.
<laughs> 아니면 나중에 살리러 올래? 12는 끝나고 22 둘 기절 상태?
와우.
나이스. 하나 살아나고 있을 거야, 12는 지금. 이제 내려. 와, 지렸다.
왜 기절 아니야?
응, 애들 기절 상태야. 셋 다 기절이야.
하나 학교 뜬 거 같은데? 사례. 하나 떴어.
그런가? 12, 하나 떴어. 그럼 이제 살아나는 애가
이거 쓰러서 날고 있는 건가?
지금 오고 있을 거야. 이미 내려오고 있을 수도.
이미 왔을 수도 있잖아.
저기 있다. 나갔다. <laughs> 와.
와우. 와, 이걸 레드스로 먹어버리네.
<laughs> 그니까.
박프로 우리 시체까지 만들어주고 말 안 된다.
와. 와.
다행이다. 그래도 7개 먹었다, 7개.
와.
함께라면
<laughs>
나이차. 사이. 나이차.
그걸 보다가 1번 붙으면 될 것 같은데?
오빠 집네 가운데.
응?
이거 집 써봐.
응,
좌우팀 바위 먼저 먹어놓으면 좋을 것 같다 내가.
응. 너 외포각 조심하고. 외포 차 들어왔어.
좌우팀 슛 많이 없. 아, 있다. 좌우팀 나무 사람 있네. 짧게 내가. 좌우팀 둘 이상이다 이거.
어, 세대 때려놨어.
이러면 그냥 쟤네가 있다 생각하고 여기서 뒤에 다 밀어내고 1번에서 좌우팀이랑 한번 싸워야 돼.
응, 응,
여기 연막 가신다. 4번.
응.
저거 붙여서 각 보자.
3초 연마? 응. 739. 응. 73 둘 기절에 9 하나 기절. 9가 유튜버 분들. 집 안에 있나 봐.
자살이.
잠금 될 것 같아 여기서.
응, 응.
보인다.
차 뒤에 하나.
하나 자리고.
이번 차 뒤에 하나 있었어. 13 끝나.
기분 났고. 메인들 얼마 간다?
나도 연막 하나 칠게. 아, 왼쪽 각 조심해.
여기서 둘이 쏜다. 3번에서.
응. 애들 뛰어온다, 이번에서.
아, 나 바로 앞에 온다 하나. 차 라이딩.
뛰어온 애도 있어.
뒤에 바이. 내 뒤에 바이 기다리고.
어, 나이스.
바이 기절시켰어.
뛰어오는 길리도 있어야 돼. 우리 앞에 조심해.
내 쪽에 폭 날라온다.
어, 아웃이야. 꽃길이 하나 있어야 돼.
아, 핑 쪽. 1번 쪽, 1번 쪽.
꽃길이 뛰어온다.
꽃길리 봐줘. 1번 하나, 1번 열이야.
꽃길이 기절이야. 어, 1번 있어. 어, 1번 있어.
끝났어.
어, 이러면 나 엄폐 돼 있어. 여기, 어. 우리 빼고 8명인데 저 4사일 수도 있어. 24. 4. 둘 다 죽은 거 없어. 4 하나.
그냥 우리 차 다시 살려서 1번 쪽 땅 그냥 in circle 먹으러 가자.
응, 24 하나 죽었고. 이러면 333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9명이다. 응, 바로 갈게.
자, 웨포 펼쳐서 라인 먹자.
나 전부대 먹을게, 먼저.
아, 그럼 내가 여기 끝까지 먹어줄게. 바이.
응, 응.
보인다 하나. 차 탔다.
저, 응. 애들 때리면 되겠다. 팔각정 꼭대기에도 있어, 아직. 사람.
핑 하나 기다리고.
SR 조심하고, 링스 조심하고.
아니, 왼쪽에서 더 오나봐. 2번 뛴다.
나 이거 오른쪽 맞아야 될 것 같아.
2번 쪽 계절이야.
세웠다.
이거 핑까지 붙었다, 3번. 응. 셋 남았고.
어?
라스트? 3마리 라스트인가?
나 3번 잡았어.
죽었어. 3번 죽은 것 같아.
그래? 그럼 여기 돌에 있는 거.
아니, 뿌락주심.
이거 호락 조심해야 돼.
일단 돌 맞다. 이번 돌.
3번, 아, 2번 돌?
내려오고 있어. 아, 경박사 미친.
<laughs> 나이.
이거 뭐, 하니까 이렇게 쉽진 않았다.
그니까 셋이라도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진짜.
그냥 뭔가 섣불리 뭐 하기가 좀 애매했어.
손에 먹은 지.
유튜브 파티 분도 계시고. 근데 나쁘지 않다? 뭐야?
패한대였던 것 같기도 하고.
야, 방 안 돼, 집에?
집 가려나?
어.
한 명?
어.
후발 조심.
집 안에다 세웠다.
응?
지금 핑 털고 있어, 2번 집. 2번 집에서 가운데 집 갈 때 나 좀 붙여볼게. 차는 여기 안에 세웠거든, 2번 안에.
아직도 이번 집 아니야?
응, 아직 2번 집이야.
거기도 나온다.
뻥 숨었는데?
뭐야? 뻑에 둘 다 있어.
새로 시간 갔다 왔나?
응? 위에 올라가서 봐줄게.
어, 집 안에 있고. 이번은.
내가 붙여볼게. 아직 2번이야?
여기 세웠다, 피네?
너한테 먼 문. 그 누나가 그거 해.
한번 세웠다. 나한테 안 보여. 샷이.
화장실. 열이야. 불 맞았다.
응.
별뽕 아니야, 불 맞았어.
밖으로 나간 것 같아. 아, 집안. 잡았고.
뭐야?
와, 뭐야.
나 어디서 맞은 거야?
핵 조심해. 걔가 조금
나 들어갈게.
저 오빠, 완전, 완전 능선, 완전 능선.
이거 1번 쪽인 것 같은데?
저 S방향 쪽. 어, S방향에서 와서.
야, 쿠페 타고 왼쪽 돌려봐.
아, 이거 핵인가? 나 뛰다가 맞았다.
야, 이제 헬기인가 본데? 그니까. 결국 안에서 자기. 나이스. 호출이 조심해.
아, 연막 들어왔다.
응. 연막 때문에 안 보여. 네, 다시 올려볼게, 오빠.
나한테 보이긴 해. 도로.
응.
하나 더. 이만해. 끝났고.
나이스.
계속 SR 준다.
백 조심하고. 1번에 차 있어. 뭐 되면은 끌려도 돼.
어. 응. 1번 거? 나 몇 한 번 할게. 내 앞에 개 많아. 네, 2번에 둘, 2번에 둘.
그래도 기다리다. 하나 더.
하나 올라간다.
하나 더, 이노. 나이스.
아, 죽었다. 나이스.
내 정면에 사람 있다.
조심.
쭉 그냥 세게 넘겨줘. 어차피 끝났어.
응.
그냥 세게.
응.
1번. 집에 사람 있어. 아이고야. 1번. 나 보고 있다.
안 떨어졌다.
둘. 나 보고 있다.
안 떨어졌다.
둘. 하나 더.
아, 씨.
내 앞에. 풀숲.
자.
죽었다.
걔네가 끝내버렸다.
해안가 다 뛰어야 돼. 1번 가서 해안가 뛰는 거 보면 돼.
응. 차 터졌어. 나이스. 앞에 뛰고 있는 애도 있다, 오빠. 바로 앞에 붙는 애 있어.
뒤에 하나야. 1번 포탑 셋.
응.
와우.
어, 폭 들어왔다. 내 쪽에 붙어있는 애 있나 보다.
너 왼쪽 왔나 보다. 너 왼쪽 왔나 보다.
내 쪽에 붙어있는 애 있나 보다.
내가 오른쪽 막 할게.
응.
오빠 잘 쏜다.
이거 네 앞에 다른 팀인가 봐.
아, 하긴.
뺏겼다.
어딨지? 있어?
응, 깔라인 있어.
아직 다 안 죽었을 텐데. 그냥 망했다. 앞에 23번 있어야 돼. 완전 여기 넘어올 거야. 2번 넘어.
있다. 2번 기다려.
응, 폭 갈게.
아, 뛰어온다. 멀리서.
나이스. 응.
하나 뛰어온다.
하나 기절.
폭간 또 하나 더 뒤에.
응.
가까이.
셋 남았다.
차 붙인다.
근데 땡긴다. 오토바이?
하나 멀리. 하나 1번.
아, 링스일 것 같다.
해우소가 링스인가?
내 왼쪽 사운드.
어우.
왼쪽이랑 1번이랑 헤어수.
맞다.
아, 이게 점프샷에 갈려? 내 쪽 길리 하나? 인원수 끝났다. 내 쪽 2번 해우소. 어? 내 나무? 나 링스임. 삼뚝이.
너네 뒤졌다.
뒤졌다.
야, 이거 하나 붙여놨을 것 같은데?
그니까. 해우소랑 그 딱 1번 쪽 나무였는데. 어, 돌 뒤에 총 보인 것 같기도 하고. 잘 본 거야. 왼쪽에 딱.
왼쪽인데?
완전 왼쪽. 나무에서 온다. 경계 밖에서. 이겼다.
와.
아,
우와!
잘한다.
지렸다.
진짜 잘한다.
거의 쏘더어떻겠는데?
박프로 폼이 안 떨어진다.
그니까.
<laughs>
개 잘하네.
아, 내가 저기도 너무 잘했다.
아까 저기가 너무 잘했다. 저기 아니어서 우리 1등인데. 아.
그니까.
Got a monster inside of me. You better watch out if you ignite him. He's a road ahead of full prophecy to be the greatest beast the world has ever seen. I feed him every day like the bones clean. I feed him all the hate and he grows mean. He gets claws real big, pissed off quick, and if you cross him, you might drop dead. Metaphor.